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번 대선의 첫 4자 TV토론, 뭐가 중요할까요? 오는 5월 18일 밤 8시 제21대 대선을 가를 첫 번째 TV토론이 열립니다. 주제는 바로 저성장 극복과 민생경제. 후보들은 어떻게 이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까요? 이재명 후보는 윤석열 정부 3년의 경제 지표를 근거로 김문수 후보를 경제실정의 공범으로 몰아붙일 계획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진짜 일꾼은 누구냐는 질문을 던지며 경기지사 국회의원 경험을 토대로 실적 중심 전략을 폅니다. 이준석 후보는 두 후보 모두를 겨냥합니다. 이 후보의 포퓰리즘을 비판하고 김 후보에겐 윤 전 대통령과의 거리를 따져묻습니다. 권영국 후보는 40대 윤석열이라는 프레임으로 이준석 후보를 압박하며 모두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TV토론, 누가 실수를 하고 누가 반전을 이끌까요? 5월 18일 저녁 8시 첫 토론에서 대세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